안녕하십니까. 강척 수술없이 백년가는 강한허리 만들기 저자 임재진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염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예, 우리 몸에 그 모든 질병들이 염자가 많이 들어갑니다. 위염, 장염, 그리고 특히 지금 현재 주제인 척추와 관절에도 퇴행성 척추염, 어, 관절염, 염증 때문에 참 어렵습니다. 염증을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을까? 어, 그리고 염증이란 우리의 적일까요? 예. 염증은 어, 우리 몸에 일어난 면역 반응입니다. 예. 몸이 화상을 입었다든지 어떤 충격에 의해서 또는 뭐 쉬운 예로 발목을 삐었다든지 붓고 열나고 그렇게 합니다. 그건 뭐냐 하면은 몸에 어떤 뭐 그 백혈구, 임파구, 과립구, 또 뭐 그 비만세포, 이러한 몸의 면역을 담당하는 세포들이 그 손상된 조직으로 와서 더 이상의 악화를 방지하면서 어, 몸의 어, 회복을 위한 그런 치유 반응에 예, 염증이 예, 생기게 됩니다. 음, 화학물질로 따지자면 프로스타글란딘, 류코트리엔 그런 어떤 어, 염증성 화학물질들이 분비되는 것이죠. 이제 그를 통해서 몸을 보호하고 어, 에, 치유 반응. 그러나 그, 그 시간 동안은 붓고 열나기 때문에 어, 좀 힘들긴 하지만은 어, 그런 급성 염증들은 어, 몸의 어, 치유 반응으로서 우리가 어, 인식하고, 그것은 손상이 없으면 좋지만 손상된 상태에서는 몸이 회복하려는 스스로의 그런 면역 반응이다. 아, 어, 좋은 반응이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아, 지금 어, 갑자기 발을 삐었다든지 아니면 뭐 척추 그리고 뭐 무릎을 어떤 관절을 심하게 손상받아서 그런 급성염증이 아니고 어, 시간이 오래 퇴행성이 오면서 온 그런 어, 몸의 염증, 그런 염증들은 어, 사실은 어, 발이 삐거나 무릎이 삐거나 해서 온 그런 염증에 비해서 그런 급성적인 심한 어, 그런 염증이 아닙니다.
그래서 뭐 때로는 그런 염증들이 얼마간은 있으니까 잘 조절해야 되겠지만 그런 만성적인 퇴행성인 경과를 걷는, 어, 그런 퇴행성 질환들은 단지 염증에만 초점을 맞추고 치료해서는 효과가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염증을 가라앉히는 소염제, 특히 양의학 중에 그런 소염제라든지, 어, 또 강력한 소염제라고 할 수 있는 면역 억제제라고 할 수 있는, 어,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장기적으로 반복해서 사용하면 안 되는데 상당히, 어, 많이 사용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 양방병원에서 행하는, 어, 뼈주사, 또 척추의 시술, 다 스테로이드가 제일 주된 약입니다. 어, 그래서 그러한, 어, 만성적인 경과를 걷는, 어, 심하지 않은 염증, 류마티스 같은 경우는 아주 염증이 심한, 어, 그리고 또 만성적인 면역 질환입니다. 자가 면역 질환. 어, 그러한 질환에 대한 대처는 좀 달라지겠지만 일반적인 퇴행성 관절에 대한, 어, 그런 만성적인 염증은, 어, 단지 염증만을 목표로 해서 들어갈 것이 아니라 심하지 않은, 않은 염증은 적절히 관리하면서 그 원인이 되는 척추의 퇴행성 변화, 그리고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것을 좋게 해주는 그런 한방적인 치료가 충분히 지혜롭게 잘 들어가서 몸에 활력을 주고 또 본인의 관리로서, 어, 그런 몸 스스로의 그 면역체계가 회복되어지고 그 척추관절도 튼튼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강척 수술 없이 백년가는 강한 허리 만들기. 감사합니다.